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마리오 파티 구를 준비했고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시작! 이번 minigame 은 보스 배틀 중에 김수한무와 액션 배틀이래요. 앞에서 날아오는 공격을 피해서 앞에 김수한무를 물리쳐야 되거든요. 열심히 이렇게 폭탄으로 여기서 어우 공격! 우와! 이번에는 여기서 폭탄! 아, 폭탄이 아니고 으악 으악 부딪히며 점수가 떨어지고, 이쪽에서 어 또 이번에도 이렇게 으악 내가 못했다. 마리오 이번에는 폭탄으로 공격! 이번에도 마리오 폭탄! 와, 폭탄 공격! 과연 이번에는 여기서 으악 여기서 어? 김수한무가 화가 난 것 같은데요? 조금 더 분발해서 우와! 거대한 가시도리가 나왔어요. 여기서 이렇게 공격! 이번에는 여기서 공격! 우와, 거대 가시도리 조심히! 여기서 폭탄 공격! 우와! 어, 여기도 한 번 더! 어, 조금만 더! 우와, 여기서 이렇게 공격! 우와! 파이널 어택으로 마리오가 삼 점을 더 점수를 획득했어요. 와, 이렇게 해서 결과는 마리오가 일 등을 했네요. 김수한무와 액션 배틀은 마리오가 일 등. 이번 minigame 은 징오징어와 슈팅 배틀이래요. 앞쪽에서 우와, 거대한 오징어가 나타났는데 공격을 해서 물리쳐야 된다 하거든요. 이렇게 마리오 준비하고 이렇게 우와, 징오징어 어디서 나타났지? 어, 여기 있다. 이렇게 우와, 우와, 또 나타났다. 우와, 함께 공격. 우와, 친구들도 엄청 열심히 공격을 하고 있고, 오, 역시 징오징어가 화가 났어요. 이렇게 이번에는 이쪽이다. 우와, 성게를 공격, 성게를 맞춰서 다시 징오징어한테 공격할 수도 있나봐요. 우와, 이렇게 좀 더 가까이. 우와, 성게도 조심하면서 우와, 이렇게 마리오 열심히 대포를 쏘고 있고, 우와, 우와, 이번에도 파이널 어택으로 마리오가 삼 점을 받았어요. 우와, 징오징어가 물속으로 가라앉아 버렸네요. 결과는 마리오가 십팔 점으로 우와, 이번에도 마리오가 일 등을 한 것 같은데요. 결과는 와, 마리오가 일 등. 이번 minigame 은 멍멍이와 사다리 타기 배틀인데요. 우와, 앞쪽에 멍멍이가 있는데 철길이 연결되지 않은 곳으로 잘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과연 선로를 외워서 가운데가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 어, 중간중간 미로가 있기 때문에 우와, 이번엔 마리오가 가장 오른쪽에 거 선택을 했는데 과연 어떤 길을 가게 될까요? 우와! 마리오가 가운데 길을 선택해서 멍멍이한테 아, 몰리고 말았어요, 친구들. 두 번째는 다시 한번 길을 외워서 이렇게, 아하, 이번에는 이렇게 마리오가 네 번째 열차를 타고 어, 마지막 열차는 아무도 안 타는데 그렇다면 이번엔 와, 다행히 아무도 타지 않았고요. 마리오가 황금 대포를 선택을 해서 엄청 우와, 커다란 공격을 했네요. 이번에도 선로를 또 외워서 이렇게 이번에는 마리오 첫 번째 선택을 한 다음 과연 이번엔 마리오가 어떤 공격을 하게 될까요? 와, 마리오가 가운데 걸 선택했고 아무도 멍멍이한테 물리진 않을 것 같은데요. 모두 공격! 우와, 멍멍이가 화가 났어요. 다시 한번, 어, 이번엔 선로가 두 개나 있어요, 친구들. 우와. 그렇다면 마리오는 첫 번째 거 선택! 선택을 하고, 우와, 다행히. 우와, 누구지? 데이지가 날아갔나봐요. 와, 요시가 황금대포로 삼 점을 획득을 했네요. 어, 이번엔 마지막, 이번 마지막 선로를 외워서, 우와, 좀 헷갈렸다. 친구들은 혹시 잘 봤나요? 마리오는 가운데 걸 선택을 해서 과연 이번엔 어떤 결과가 있을지. 으아, 마리오가 <laughs> 마리오가 멍멍이한테 물리고 말았어요, 친구들. 우와, 그래도 친구들이 열심히 공격을 해서 우와, 파이널 어택으로 데이지가 삼 점도 받았는데요. 우와, 요시랑 데이지가 공동 일 등을 했네요. 이번 minigame 은 와르르와 카드 뒤집기 배틀이래요. 와르르가 밟고 있는 가-, 카드를 똑같이 골라야 되거든요. 친구들도 한번 같이 찾아보세요. 이렇게 마리오를 선택하고 과연 와르르가 어떤 카드를 뒤집을지. 어, 빨간색과 초록색 두 가지가 있는데 카드를 어, 초록색 여기 선택. 과연 우와, 와루이지 빼고는 다 정답을 맞췄어요. 두 번째, 이번엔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인데 우와, 헷갈리겠다. 헷갈리지 않게 잘 보고 있다가 어, 여기 초록색. 와, 마리오 정답. 이번에도 마리오 공격.
우와, 와르르가 또 화가 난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 이번엔 네 가지 색깔인가 봐요. 이렇게. 우와, 헷갈린다. 친구들은 혹시 봤나요? 오, 카드까지 섞어놨어요. 어, 이렇게 이쪽. 과연 마리오가 잘 선택을 했을지. 아, 마리오 아쉽게 파란 카드를 선택을 못했지만 다른 친구들이 선택을 해서 공격 성공. 이번엔 한 번 더. 똑같이 네 가지 색깔을 외워야 되는데, 우와, 이렇게. 과연 이번에 와르르가 어떤 카드에 올라갈지. 어, 이번엔 여기. 과연 파란색을, 으아, 이번에도 아쉽게 파란 카드를 선택을 못했어요. 우와! 파이널 어택으로 요시와 데이지가 선택을 해서 점수는 과연 요시가 와르르와 카드 외우기 배틀은 요시가 일 등. 이번 minigame 꼬충이와 엉덩이 찍기 배틀인데요. 지금 꼬충이를 공격을 해야 되는데 등에 있는 빨간색을 공격을 하면 점수를 더 많이 받을 수가 있대요. 중간중간 볶음 플라워도 조심하면서 이렇게 공격! 우와, 잘못 맞았다. 이렇게 좀 더 점프해서 우와! 이렇게 꼬충이가 한번 지나갔고 과연 이번에 어디서 나올까요? 어, 여기서 나온다. 기다렸다가 이렇게 엉덩방아. 으아! 볶음 플라워한테 부딪히다니. 으아! 이렇게 이렇게 엉덩방아로. 와, 삼 점 획득. 한 번 더, 한 번 더. 오, 꼬충이가 엄청 화가 났는데요. 얼굴이 빨개졌어요. 우와! 이렇게 이렇게. 으아! 좋았어. 이번엔 어디서 나올지. 어, 이쪽이다, 이쪽. 이렇게. 우와! 한 번 더. 한 번 더 공격. 우와, 다시 한 번. 꼬충이가 엄청 빨리 움직여서 어, 공격을 제대로 못했어요. 이번에는 어, 또 왔다. 이쪽에서 우와, 마리오 일 점. 우와, 한 번 더 일 점. 이번엔 빨간색을 공격해야겠어. 우와, 다시. 이번에는 어디서, 어, 이쪽에서 나온다. 우와, 꼬충이 정말 많이 화가 난 것 같은데요. 오, 마리오가 파이널 어택으로 또 삼 점을 획득을 했어요. 결과는 마리오가 일 등. 친구들, 오늘은 마리오 파티 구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